안녕하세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갑시다. 일부러 복음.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치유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믿음 안에 있어야 서러움과 이별하고 기쁨, 감사, 즐거움, 행복을 만끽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축복합니다. 이곳 메타세콰이어길에서 시작되어지는 행복 나눔 밴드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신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감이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누구세요? 허리가 아파서, 아이고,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허리가, 아이고, 아이고, 이거, 기도는 내 생명, 찬송은 나의 힘, 서로 불쌍하게 생각하라, 용서하고 사랑하라, 세월은 빠르다, 인생은 짧다. 이렇게 전도하고 다니시는군요.
아니요, 내가 썼어요.
나의 능력이 되길
아, 그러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원하고
허리가 많이
허리가 아프셔서 못 앉으신대.
바라고 기도합니다.
허리가 아파서.
하나님의 꿈이 나의
아이고, 세상에.
내가 등은 안 보고 집에 앉아요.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네네네. 예수님 믿으시죠?
내가 믿음이 강해요.
성품이
아이고,
새벽 4시면 딱 기도 가요.
나의 인격이
아이고.
내가 여기 바닥에 아무도 안 보이는데 바닥에 자지만은
되고 성령님의
네네네.
내가 85인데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내 목구멍에 총칼이 들어가도 기도를 꼭 가요.
할렐루야.
바라고
할렐루야. 그러셔야죠.
내 그 주님을 마음으로 모든 걸 알고 내 인생을 살아가요.
기도합니다. 성령님의
아멘.
남은 인생이 얼마 안 남았죠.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맞아, 맞아, 맞아. 예. 어머. 예수님 잘 믿으시고, 네.